혜성교회 아동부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일 사역하느냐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들이 한 분 한 분 계셨기 때문에 오늘 주일도 뜻깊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기 전에 시편 십팔 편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하러 가보겠습니다.
제십팔 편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시편 십팔 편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과 거의 동일합니다. 일 절만 빼고 동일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찬양하나이다. 이 부분만 빼고 다 똑같습니다. 그렇, 이렇게 똑같은 시편은 바로 이 다윗이 말년에 쓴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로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있기 때문이죠. 자신의 생애를 돌아봤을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능히 가능한 것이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내 발을 암사슴 같게 하사 높은 곳으로 올리셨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의 발을 사자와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암사슴일까? 라고 고민하며 찾아보았습니다. 암사슴은 그때 시절에 날렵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시, 민첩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에 다윗이 사울의 피나, 사울을 피하여 도망다닐 때 바로 이렇게 빠르고 민첩하게 도망다닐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높은 바위에서 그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높은 바위는 하나님의 주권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자신이 피할 수 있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혜성교회 아동부 선생님들, 오늘 코로나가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까지 안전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민첩한 발로 함께 하셨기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을 위해 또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한 아이 아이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코로나로부터 정말로 멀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같이 이름을 불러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김태웅, 양태율, 이명아, 임태은, 조미, 주민호, 조현민, 김은서, 우지윤, 박, 백선우, 이도훈, 최재영, 김세준, 노준서, 유하준, 홍도윤, 오하랑, 강하윤, 정선화, 김민경, 정소연, 한소연, 정연서, 석한얼, 양현우, 홍승훈, 정상윤, 이채훈, 김태현, 김재현, 구세령, 손누리, 양태양, 김정진, 길혜우, 이시온, 이준우, 서대승, 이시환, 최재원, 김은지, 김규린, 양예은, 정은서, 최지원, 우자윤. 이상 사십사 명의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보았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 부르면서 우리는 마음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이 아이들 가운데에 환난에서 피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게 해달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소리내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코로나 상황으로부터 벗어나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곧게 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암사슴 발갛게 하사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에 다윗과 같이 어느 순간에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고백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피할 수 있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선생님들 가운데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이 정말로 강하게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우리가 이끌어갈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사역도 잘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드립니다. 오늘 가운데 코로나가 있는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부서 가운데 없었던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드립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지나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정말로 우리 발이 암사슴 것 같고 그리고 먼 산 위에 있었던 것 같다는 느낌으로 우리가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시간들을 빨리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순간을 버티고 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제가 다른 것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순간을 버티게 하여 주시며 우리 선생님들 또한 이 코로나 가운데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높은 곳에서 암사슴 팔 같게 하여 주시사 그것을 민첩하게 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신앙이 굳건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